예제 파일 중 워크시트 일 번 파일을 열어본 모습인데요. 이 엑셀 같은 경우는 하나의 파일을 열고 워크시트를 여러 개 만들어서 각각의 워크시트에 서로 다른 내용으로 어, 구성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 이천십삼 버전은 하나의 워크시트만 생성이 되는데요. 어, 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새롭게 워크시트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고, 어, 생성된 워크시트들은 어, 클-, 더블 클릭을 하셔서 그 이름을 바꿀 수도 있고요. 아니면 마우스 오른 버튼을 누르셔서 이름 바꾸기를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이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필요 없는 워크시트가 있다면 마우스 오른 버튼을 눌러서 이 삭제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내용이 있는 워크시트 같은 경우는 그 삭제 명령을 동일하게 적용했을 때, 어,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 데이터가 다 사라진다라는 경고 문구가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삭제 버튼을 누르시면 이 선택된 워크시트는 삭제가 되는 것인데요. 어, 일단 취소를 누르겠습니다. 어, 워크시트의 위치가 일, 이, 삼, 사 번으로, 어, 순서가 재조정돼야 된다라고 하시면, 어, 이 번 워크시트 탭을 클릭 드래그하는 방식으로 원하는 위치를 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배치된 워크시트를 강조하는 다른 방법으로서, 어, 각 워크시트마다 독특한 색을 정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그 일 번 워크시트 위에서 마우스 오른 버튼을 누르시고 이 탭 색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워크시트의 색을, 어, 선택해서 지정할 수가 있고요. 이 번 워크시트에도 탭 색을 눌러서 예, 이렇게 설정을 해봤습니다. 예, 다른 워크시트들에도 고유의 색을 정해서, 어, 여러분이 정한 어떤 중요도에 따라서 지정된 색깔로 표현이 되게, 어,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이 번 워크시트의 내용을 동일하게 하나 더 복제를 하고 싶은 경우가 있을 겁니다. 예, 그런 경우 오른 버튼을 눌러서 이동 복사를 눌러서 여러분들이 그 이 번 워크시트를 복사본 만들기 체크해서 확인을 눌러서, 어, 하나 더 이렇게 동일하게 생성을 할 수도 있는데요. 그냥 이 번 워크시트가 선택이 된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게 클릭 드래그를 하시면 예, 그 드래그한 지점에, 어, 동일한 워크시트가 생성이 됩니다. 어, 이름을 따로 정하지 않은 경우에는, 어, 동일한 이름이 두 개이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 번, 삼 번 이렇게 랜덤하게 이름이 더 추가가 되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오른 버튼 눌러서 이름 바꾸기로 여러분이, 어, 임의의 내용으로 이렇게, 어, 수정을 할 수가 있겠죠. 예, 제목을 바꾸고 예, 색을 달리해서 예, 다른 워크시트로 배치를, 어, 해봤습니다. 예, 순서대로 정하기 위해서 이게 클릭 드래그를 해서 배치를 하시면 되겠죠.
여러 워크시트들의 동일한 명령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렇게 다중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선택된 삼, 사, 오 번 워크시트들을 어, 지우는 것은 좀 그렇고 좀 잠깐 숨겼으면 한다라고 하시면 마우스 오른 버튼을 누르시고요. 이 숨기기 명령을 적용하시면요. 예, 여기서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 삭제가 된 것은 아니고 임시로 숨겨진 상태인 거고요. 이 워크시트 탭 위에서 마우스 오른 버튼을 누르고 숨기기 취소를 누르시면 숨겨졌던 내용들이 이렇게 숨기기 취소 상자에 나타납니다. 이렇게 숨기기 취소 상자가 나타나면 어, 다시 나타났으면 하는 워크시트를 선택을 하시고 확인을 눌러서 이렇게 숨겨졌던 내용을 다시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천십삼 엑셀 버전 같은 경우는 어, 이 새로운 통합 문서를 열 때마다 기본 워크시트가 하나씩만 나오는 게 기본 설정인데요. 이 파일 탭에 가셔서 이 옵션 부분을 클릭을 해보시면 어, 엑셀 옵션 상자의 일반이 기본으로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 중에서 아래쪽에 보시면 이 포함할 시트 수가 한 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새 통합 문서가 열릴 때마다 한 개의 시트가 생성이 되는데요. 이것을 여러분의 어떤 작업 상황에 맞춰서 뭐 나는 항상 시트가 두 개였으면 좋겠다, 혹은 네 개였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 그 원하는 수치만큼으로 이 시트 수를 조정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앞으로 생성되는 어떤 그 새 통합 문서는 여기서 설정된 대로의 개수대로 시트가 나오게 됩니다. 어, 이천십 버전 이하까지는 기본 세 개씩 시트가 나오는 게 기본 설정이었는데요. 어, 이천십삼 버전에서부터는 어, 사용자 편의에 따라서 어, 쉽게 추가할 수 있는 이 플러스 버튼이 있기 때문에 어, 굳이 이렇게 그 처음부터 세 개씩 나오는 설정이 어, 한 개로 재조정된 것으로 좀 확인이 되고요. 바로 옆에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 있는 글꼴 크기는 어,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새 통합 문서를 열었을 때 어, 이곳에 입력되는 데이터의 기본 크기가 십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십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 수치를 뭐 더 낮은 수치 혹은 더 높은 수치로 바꿔 놓으시면 여기서 설정된 글꼴 크기대로 어, 새 통합 문서의 기본 글꼴 크기가 설정이 되는 것을 어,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어, 기본 글꼴 형태 역시 이곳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어, 글꼴체를 선택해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 만약 그대로 놔두면 그 맑은 고딕인 어, 기본 서체 그대로가 유지가 되는 거겠죠. 이렇게 워크시트를 활용하는 과정에 대해서 짧게 알아봤습니다.